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가야르도, 가야르도 이천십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식 차량에 옥스 생성을 한 후 하이엔드 제품의 어빌리티 음질 전용 블루투스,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고 차량의 모든 전기 컨디션이 좋아지며 순정 상태보다 엔진 시동 거는 속도가 무지 짧아지며 모든 전기가 고급져지기 때문에 악셀도 부드러워지고 기름도 덜 먹을 정도로 모든 전기가 고급져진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빌리티 제품은 지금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에서 삼십이 비트 디에이 컨버터가 내장된 제품이고, 저희 샵에서 판매되는 세 가지 제품 중 어떤 제품을 사용하셔도 후회 없습니다. 가야르도, 가야르도 이천십 년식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